자, 잠들기 전에 꼭 봐야 될 주식들. 오늘 일단 기술적 분석으로 보는 추천주. 아, 야, 오늘 진짜 많이 뜨네. 일단 수급주 하나 볼게요. 심텍. 심팩이죠, SIMPAC. 요건 기술적 분석으로도 전고 돌파 타점이고요. 물론 이제 뭐 장 후반에 떨어지면, 많이 떨어지면 들어가실 필요 없어요. 보면은 가장 큰 매물대, 최근 매물대, 그쵸? 최근 매물대 중에 가장 큰 매물, 전고점을 돌파하는 파동이 나오고 있죠. SIMPAC. 뉴스는 모르겠고, 음, 기술적 분석으로 일단 첫 번째 종목. 그 다음에 오늘 박스권 돌파한 대창. 이것도 이차전지 관련 비철금속으로 올라가는 거죠. 며칠 전에도 한번 언급은 드렸는데 어쨌든 박스권 돌파, 윗꼬리 돌파 요런 파동이 나오고 있어요. 박스권 돌파하는 종목들의 손절은 어디예요? 예, 다시 박스권으로 들어갈 때 비중을 줄이시는 거죠. 참고를 알아두시고요. 비중을 줄일지 다 팔지는 뭐 여러 가지 상황의 모멘텀이나 이런 거 보면서 하시면 되고, 또 하나 박스권 돌파 종목이 있어요. 너무 많이 가긴 했는데 오늘 장중에 말씀드렸어요. 태경산업, 그쵸? 요건 어제 박스권 돌파하고 오늘 슈팅이 나왔네요. 이 종목도 눈여겨보시고, 음, 또 박스권 돌파한, 오늘 박스권, 박스권 돌파한 종목들이 한두 개가 아니죠. 오늘 장 초반에 드렸던 유니온 머털도사, 요것도 박스권. 어쨌든 이 시간은 기술적 분석으로 보는 추천주니까, 그리고 좀 이따 특징주로 보는 추천주, 요렇게 두 가지를 드리고 있는 거죠. 너무 많아가지고 한 종목 더 드릴게요. 엔시스, 아까도 말씀드렸죠. 요것도 박스권 돌파. 장 초반에도 단타로도 드렸고요. 오전장에도 지지가 나오고 있네요. 예, 이상은 기술적 분석으로 본 특징주들.
특징주 뉴스 띄운 종목들 중에서 또 찾아볼게요. 메지온 오백억 규모 해외 투자 유치 성공. 뭐 나쁘진 않은데 음, 이 돌파고 증백이라서 일단 체크는 해놓을게요. 근데 별로 어쨌든 오늘 신고가로 돌파하고 증백이라서 투자 유치. 유일에너테크 요거는 어제 드렸죠. 어제 장중에 너무 많이 올라가서 드리긴 그렇고. 전고체 배터리 조립공장 뭐 오늘 올라가진 않으니까 뭐 해보실 분들은 해보시고 요렇게 요렇게 눌러줄 수 있어요. 그렇죠? 해보실 분들은 한번 고수분들은 해보셔도 되고. 현대무벡스 상한가 같죠? 이차전지 관련 대규모 수주. 아까 몇백억 수주라고 그러던데. 엔시스도 뉴스 띄웠었네요. 삼성 전고체 배터리 파트너. 음, 파트너 이 대 주주래요. 파트너 회사에. 메지온도 뉴스 띄웠네. 오백억. 아, 아까 봤지? 유증. 삼자 배정 유증. 유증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삼자 배정인 경우에는 투자를 유치한 거죠. 그냥 일반 유증이 되면 주가가 떨어질 가능성이 많지만 그래도 일반 유증 중에서도 뭐 사업이 잘 돼서 공장을 새로 짓는다 이런 거는 호재죠. 뉴스 그런 유증이나 뉴스에 관한 거는 나중에 또 공시 그런 건 나중에 또 시간이 되면 강의를 드릴게요. 무상증자 권리락 성과 영풍제지 권리락이군요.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미 중국산 분리막 배제 반사이. 음, 요거는 요날 드리고 조금 올라갔었죠. 동그라미가 이렇게 크게 돼 있냐. 지금 다시 올라가네요. 뭐야 이거 스펙. 영풍제지했고 엔켐. 엔켐은 요날 물려두지 있는 자리 드리고 며칠 동안 올라갔었어요. 통과할게요. 요거는. 코닉 오토메이션 세계 최초 이차전지 검사 장비 어쩌고저쩌고 개발 성공 하면서 지수는 안 좋아. 차트는 안 좋아. 음.
아모레지 reopening 특징주. 화장품주들 보라고 말씀드렸어요. 에코프로 금양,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 불확실성의 하락. <laughs> 당연한 거지 뭐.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편입되는 게 쉬워. 뉴스를 띄웠던 게 웃긴 거지. 동양이엔피, 애트리 세계 최초 코일 양방향 무선 충전 기술 개발. 음, 눌러주니까 터네. 음. 그럼 다시 올라가면 들어가 보시면 되고. 코스맥스 중국 경제 회복 조짐. 화장품. 화장품이 근데 요즘 옛날 같지가 않죠. 세토피아 정부 중국 자원 무기화 대비. 네오디움 영구자석 기업 어쩌고 저쩌고 또 이상한 뉴스 띄우면서 요거는 스윙 타점 여기서 드렸으니까. 그 다음에 몸 눌러지도 않고 계속 갔죠. 그렇죠? 하루도 요때 딱 그러고 거의 하루도 주가가 떨어진 적이 없어요. 저런 건 이제 매집이 잘 돼 있는 거죠. 돈이 많거나. 에스케이 오션 플랜트, 음, 유가증권 시장 첫날. 코스맥스 아까 했고, 핸디소프트, 삼성 검색엔진, 이것도 검색엔진 하면서 한번 튀었다가 오늘 보니까 셀바스 에이아이가 거의 대장주였는데 <clears throat> 한번 튀었다가 떨어졌죠. 예. 매집으로 보이고요. 여러 번 강조하지만 챗지피티 종목들은 올해 다시 갈 확률이 대단히 대단히 많아요. 포스코홀딩스 개미 집중 매수, 개미가 들어오면 팔겠지 기관은. 현대무벡스 아까 말씀드렸죠. 알앤디 천이백오십억 투자 계획의 강세. 원희룡 장관 로봇 배송, 로봇 배송 관련주네요. 로스웰, 로스웰은 왜 이렇게 줄이 빵 쳐졌냐? 중국 매수회복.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아까 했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요거를 뭐 시간이 정 안 되면 주말에 몰아보시든가, 제가 어디서 어떻게 타점을 잡는지 요런 거를 쭉 보시면, 그리고 아프리카 티비 가면 수익률이 있어요. 음, 그런 거랑 같이 보시면 스윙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